안녕하십니까? 아름다운 교회를 섬기고 있는 조용순 목사입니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는 예배 공동체입니다. 이 아름다운 성도들이 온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는 그러한 예배 공동체입니다. 뜨거운 말씀으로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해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복되고 강건한 은혜를 사모하는 그런 예배 공동체지요. 열정적으로 찬양하고 모두 함께 성도의 교제를 나누면서 뜨겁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는 아름다운 교회 예배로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는 다음 세대를 말씀으로 또한 사랑으로 양육하는 것을 우리 교회의 가장 중요한 사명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일학교 또한 유치부 또한 학생과 청년들이 거룩한 꿈을 꾸고 또한 좋은 사람 또한 좋은 자녀들 그리고 우리나라를 빛내고 전 세계에서 활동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로 양육하기 위해서 늘 기도하고 또한 교사들과 함께 말씀으로 양육하면서 거룩한 비전을 함께 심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도와주셔서 우리의 모든 자녀들 또한 이 관산동 일대에 있는 우리 많은 자녀들에게 거룩한 꿈을 꿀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여전히 전 세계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분쟁 지역, 또한 고통 가운데 있고 가난 가운데 있는 많은 분들. 하나님께서 그들을 바라보시면서 안타까워하시기 때문에 저희 교회도 그 마음을 가지고 함께 선교에 힘쓰고 있습니다. 불가리아와 또한 파키스탄, 그리고 일본, 중국, 그리고 많은 지역에 저희가 함께 선교사님들을 파송하고 또한 기도하고 동역하면서 그들에게 사랑을 전하고 또한 복음을 전하고 또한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함께 나누는 사역을 우리 교회가 열심히 감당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도 넉넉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열방을 향해서 마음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함께 선교사님들을 돕고 많은 나라들을 돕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저희가 함께 파송하고 있는 불가리아 지역 선교사님들을 저희 성도들과 함께 내년에 방문하고 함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터키와 그리스 일부를 돌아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더욱더 거룩한 비전을 넓힐 수 있을까, 어떻게 더욱더 선교에 힘쓸 수 있을까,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많이 동참해 주셔서 우리 교회가 열방을 향해서 품고 기도할 수 있는, 섬길 수 있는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교회의 가장 중요한 사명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잃어버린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는 그것을 정말 중요한 사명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전도하고 또한 복음을 전하고 또한 이러한 음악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을 초청하는 이유는 우리 많은 우리의 가족들과 친구들과 이웃들의 가슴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조금씩 들어가기를 원하는 그러한 마음 때문입니다. 저희가 함께 열심히 전도하는 교회, 또한 복음을 전하는 교회, 그래서 우리의 가족을 또한 함께 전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로 바로 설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늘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열린 음악회에 오신 모든 분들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번 음악회를 통해서 우리의 감성이 조금 더 넓어지고 또한 우리의 이 분주한 삶에 조금 더 활력이 되는 그러한 음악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여러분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강건해지고 여러분의 가정이 복돼지고 또한 여러분의 삶의 지경이 넓어질 수 있도록 저희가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오신 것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